네, 안녕하세요. 보안프로젝트 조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yara 룰이라고 하는 이 악성 코드를 식별하기 위한 패턴 매칭 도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Windows 환경에서 이제 진행을 했고요. Windows 파이썬에서 이 환경을 똑같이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pip install, 그 다음에 yara-python이라고 하는 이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yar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성 코드에서 지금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패턴 매칭 도구이고요. 어떤 파일의 특정 문자 같은 경우는 이제 패턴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특정 그 string적인 그런 문자라고 뭐 hex 정보들이나 이런 여러 가지들을 이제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후에 이제 여러 가지 사례들을 살펴보도록 할 것이고요. 오늘은 이 시간에는 그냥 간단하게 저희가 yara라고 하는 그 룰을 어떻게 이제 저희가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준비한 그런 web shell들을 어떤 방식으로 탐지를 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파이썬의 이제 기본적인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설명을 할 거고요. 위쪽에서 이제 import yara, 그 다음에 이제 os 라고 하는 이 모듈을 두 개들을 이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후에 이제 파일에 우리가 업로드라고 하는 곳에 어떤 특정한 web shell들이 올라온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탐지하기 위해, 그 다음에 이제 yara라고 하는 이 룰을 저희가 이제 디렉토리 경로들을 확인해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야겠죠. 그런 목적으로 이제 OS 모듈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는 이제 rule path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룰 쪽에다가 webshell yara라고 하는 우리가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 이제 추가를 했어요. 그래서 잠깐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이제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제가 이제 web shell을 탐지하는 yara 룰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이제 webshell detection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룰로 설정을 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특정한 그런 backdoor들에 대한 우리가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아예 그냥 직접적으로 명시하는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위쪽에 있는 이 룰만 우선은 사용하셔 가지고 우리가 사용하셔도 탐지가 이제 될 겁니다. 기본적인 것들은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이제 메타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string 정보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string이라고 하는 요 정보들인데, 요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탐지하고자 하는 어떤 패턴들을 여기에서 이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제 정의를 했냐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PHP shell이라고 하는 것들을 뭐 1, 2, 3, 4 이런 식으로 변수값들로 저희가 이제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eval 함수 같은 거나 이제 시스템, 그 다음에 이제 실행 passthrough 같은 거는 프로세스하고 관련된 실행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면은 저희가 PHP webshell 기준으로, 이게 backdoor죠. 하는 웹을 통해서 쉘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backdoor, 그런 악성 코드 형태의 스크립트들을 저희 거기 안에서 자주 사용하고 있는, 그러니까 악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함수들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함수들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특히 이제 base 64 decode라고 하는 것들은 이걸 우회를 하기 위해서 base 64로 이제 인코딩을 해가지고 이제 배포를 하기 때문에 그것을 꼭 이제 PHP 악성 코드 안에는 이 decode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줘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러한 난독화 같은 것들을 이제 탐지하는 그런 형태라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시스템을 침투하고 난 뒤에 시스템의 어떤 명령어들을 이제 수행하기 위한 목적, 그 다음에 어떤 자바스크립트 형태나 이런 것들 함수들을 실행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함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탐지하고자 하는 것들을 이제 문자열 형태로 만들어 준다면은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되는 것이고요. 대소문자 이제 구분 없다라는 것이죠. No case 같은 경우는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 탐지했던, 그러니까 앞에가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PHP shell이라고 이름을 정했기 때문에 모든 것들 중에서 어떤 거나 이 중에서 하나라도 이제 탐지를 된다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얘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하고 조금 다르게 이제 정의를 했죠. 변수를 이름을요. 그래서 이런 것 중에 하나라도 탐지가 된다면 라고 해서 or로 이렇게 정의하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만약 우리가 and라고 하게 되면은 요것도 포함되고 저것도 포함된다는 것이고요. 요 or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요것 중에서 하나라도 탐지가 되면 이제 webshell이라고 하는 걸로 내가 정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이제 뭐 직접적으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yara 패턴 룰들을 만들어진 공간들은 되게 많습니다. 특히 yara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VirusTotal이라고 하는 그 회사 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YARA도 그렇게 배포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룰 같은 경우에도 정기적으로 이렇게 배포를 해줘요. 아니면 여러분들 깃허브를 이렇게 찾아보시면은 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악성 코드 탐지를 할 때 지금도 여러 자동화 분석이나 그런 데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패턴들을 만들어 준 것들을 저희가 이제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업로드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업로드 경로이죠. 여기에 후에 저희가 이제 만들어 가지고 새로 이제 만들게 되면은 탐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사용하는지 아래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디렉토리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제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정보들을 불러오는 코드들만 알고 있다면은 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우선은 이제 yara 룰들을 이제 컴파일하는 과정들이고요. yara 이제 컴파일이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위에 있는 yara를 룰들을 미리 이제 컴파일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여기에 있는 패턴들을 저희가 이제 rules라고 하는 것들로 이제 매칭을 하게 될 건데, 그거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oswalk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했죠. 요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이제 재귀 함수가 있기 때문에 이 디렉토리에 있는 하위 디렉토리에 있는 정보들, 이게 만약 여기 디렉토리 안에 또 디렉토리가 있고 그 파일들이 있으면은 그것들을 알아서 얘가 다 이제 root하고 dir files 정보들을 가져와서 재귀 함수처럼 계속적으로 이제 반복적으로 스캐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oswalk 함수를 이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일 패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이 업로드에서 특정한 이제 우리가 탐지를 하게 될 거잖아요. 그 탐지하는 루트의 패스까지 불러와서 파일 패스로 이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했던 파일, 우리가 이제 web shell들이 만약 올라오게 된다면은 그것들을 이제 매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한 줄로 이제 매칭을 해주시면은 만약 매치가 되면은 결과값들이 나옵니다. 리턴 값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건데, 그 리턴 값들이 중에서 첫 번째 리턴 값으로 나온 값을 가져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룰에 대해서 정보들은 그 rules 어디에서 이제 패턴이 탐지가 됐는가, 요것들을 이제 탐지하는 것들이 이제 첫 번째 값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일 패스, 우리가 탐지된 결과 값들을 그 파일 이름을 저희가 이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스 코드를 좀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디렉토리하고 파일 정보들을 가져오는 요 코드만 알고 있으면은 요 한 줄만 있으면은 우선은 매칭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테스트 할 거를 하나 좀 골라야겠죠. 뭐 시스템이나 아니면은 이제 아까 패턴에서 했던 것들을 있는 거, 그것들 함수가 있는 것을 저희가 이제 테스트로 사용하게 될 거고요. 요것들을 테스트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들이 뭐냐면은, 윈도우즈에서 여러분 테스트하면은 윈도우즈 디펜더가 이제 잡아먹어요. 우리가 web shell들을 이제 생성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검색에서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라고 있는데 요것을 잠시 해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계속적으로 해제를 하면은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쪽에 가시면 이제 설정 관리, 그 다음에 거기서 실시간 보호 기능들을 잠깐 꺼주시면 됩니다. 잠깐 꺼주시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가 다 완료가 되면은 다시 여러분들이 해제를 다시 이렇게 정상으로 보호 기능을 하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하나 만들던지 아니면 만들었다가 이제 복사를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shell.01.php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한 줄 webshell 형태로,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간단하죠. Cmd라고 하는 명령어 변수로 저희가 받으면 시스템 명령어를 수행을 해가지고 webshell처럼 동작을 하겠다라고 하는 PHP 코드입니다. 그래서 webshell 같은 경우에도 깃허브에서 여러 가지 이제 webshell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테스트 하셔도 되고 간단하게 이게 작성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요것을 저희가 한번 동작을 해서 탐지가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동작을 진행을 하시면은 여기에 이제 webshell detect라고 하는 것들이 나오고요. 우리가 사용했던 webshell detection이라고 하는 그거 패턴, 우리가 정의했던 이 룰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 결과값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해당 webshell들이 이제 다른 걸 또 탐지한다, 아래 걸 탐지한다 그러면 그 결과값들을 또 이제 리턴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탐지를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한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하나의 이제 webshell, 그 다음에 이제 룰도 이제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응용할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우리가 webshell들을 이제 우리가 새로 올라왔을 때 새로운 파일들 기준으로 탐지를 하는 것들 기능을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룰들도 우리가 되게 많다. 우리가 webshell 형태만 있는 것들이 아니고 여러 가지 backdoor 형태 같은 경우나 그런 것들도 이제 올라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웹 서비스에다가 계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을 이제 구현을 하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들을 좀 추가한 것들은 뒤쪽에서 제가 또 이제 좋은 예제들 만들어 가면서 공개를 하도록 할게요.